용서. 당신이 가는 곳 어디에서나 용서라는 치유의 도구와 동행하세요. 비난과 두려움, 죄책감, 분노, 수치심과 같은 감정들을 벗어버릴 때 나는 한없이 자유로워집니다. 그러니 나는 지난 일을 둘러싼 나의 응어리를 기꺼이 놓아버리려 합니다. 더는 과거 속에 머물지 않을 것입니다. 힘든 감정들을 그토록 오랫동안 지고 다닌 것에 대해서 나 자신을 용서합니다. 나 자신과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방법을 찾지 못했던 것에 대해서도 나를 용서합니다. 사람은 자신이 세상에 주는 것을 그대로 돌려받기에 각자의 행동에 스스로 책임을 져야 합니다. 그러니 나는 그 누구도 벌주려 할 필요가 없습니다. 나를 포함해 모두는 양심의 법에 따라 살고 있습니다. 나는 내 마음에서 미처 용서하지 못한 부분을 돌보고 그 자리에 사랑이 흘러 들어오게 할 것입니다. 그러면 나는 치유가 됩니다. 나는 기꺼이 용서하려 합니다.